안녕하세요. 삼부자지게차입니다. 지금 출근 중이에요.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팔 분이에요. 잠시 후에 매장에서 뵙겠습니다. 이 차 여기서 이렇게
구구팔팔 건강 길라잡이 또 살펴주세요.
예, 그 이 호흡기 질환이나 혈관성 질환 외에도 어, 단, 당연히 피부.
이제 매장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제가 나와서 잠깐 문 열고 그 다음에는 이 청소하는 일이에요. 청소를 한 바퀴 다 하고 나면 이때 와서 좀 커피 한잔 하고 좀 쉬고 있을 시간이에요. 저는 항상 이 시간에 도착해 가지고요. 어, 사무실 문 열고 일 매장, 이 매장 제가 다 이제 청소를 해요.
그리고 나서 음, 여기 여기는 휴게실인데 제가 직원들 나오기 전에 이렇게 따뜻하게로 해놔야지만 직원들이 나오면은 좀 따뜻하잖아요. 그리고 또 항상 요 시간에 제가 커피를 마셔요. 커피를 마시면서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되겠다, 이거를 좀 많이 생각하는 편이에요. 또 오늘은 어떤 분이 저희한테 전화를 주셔서 어, 좋은 거를 또 물어보시고 또 인연이 될지 항상 그게 궁금하고 또 너무 또 새로워요. 그런 면이 재미있고, 제가 이렇게로 한 지는 여름에는 보통 다섯 시쯤에는 제가 나와요. 겨울철에는 여섯 시쯤에 나오지만은 항상 일찍 나오면은 뭐가 이렇게 기분이 상쾌하고 또 남들보다 길게로 생활을, 하루를 생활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음, 잠시 후 이제 여덟 시쯤이면 저희 직원들이 출근을 해요. 출근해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이제 하루 일과를 얘기하는데, 어, 대부분 이제 판매된 차량, 차량이 있잖아요. 판매된 차량들 같은 거, 어, 뭐 소비자께서 전화 왔을 때 뭐 조그만 누유가 된다든가 이런 것들 빨리빨리 처리하라고. 제가 저희 막 늦게 하는 거 저희가 상당히 많이 싫어해요. 왜 소비자들이 급하게 전화했는데 저희가 늦게 하면 안 되잖아요. 뭐 그런 것들, 그 다음에 렌탈 관리, 렌탈 관리 같은 거는 하루에 계속 점검을 돌아요. 저희들이 뭐 하루에 딱 정해놓고요. 딱 맨날 맨날 돌아서 또 거기, 어, 대표님 만나서 인사도 드리고 뭐 이런 게 저희 하루예요. 보통 여덟 시부터 커피 한잔 하면서 한 아홉 시까지 이렇게 회의를 하고 하루 일과를 정하는 게 저희 이제 지금 요 시간에 제가 생각하는 시간이에요. 어, 저희가 나와서 요 시간이 있을 때 직원들 나오는 요 시간부터가 제 자유롭고 생각을 제일 많이 하게 되는 시간이에요. 항상 저를 아끼셔서, 삼부자를 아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